일 층 로비에 따뜻한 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배 마치고 나가시면서 꼭 차 한 잔 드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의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이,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삼십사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어, 규모가 커질수록 공동체를 이루어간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어, 규모가 큰 공동체일수록 큰 일을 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하나 되기는 참 어렵습니다. 교회라는 공동체를 생각하면 참 독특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런 관계가 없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매개로 형제자매가 되어갑니다. 그리고 공동의 목표와 공동의 비전을 위해 헌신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보면 이스라엘 공동체는 야곱의 열두 아들을 조상으로 한 혈연 공동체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잘 보면 이스라엘은 혈연 공동체가 아닙니다. 출애굽할 때 수많은 잡족들이 섞여 출애굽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스라엘은 혈연으로 맺어진 민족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수많은 민족들이 합쳐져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공동의 경험과 하나님의 주신 말씀과 하나님을 향한 예배로 말미암은 신앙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이 개입된 공동의 경험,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똑같은 말씀, 그리고 한 하나님을 향한 동일한 예배는 혈연이 가져다주는 유대감을 뛰어넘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는 수많은 잡족들과 함께 나왔지만 광야에서 똑같은 경험을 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같이 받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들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되어갑니다. 그리고는 한 공동체가 되어 가나안이라는 난공불락을 점령해 갑니다. 교회 공동체가 이렇습니다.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는 사람들이 한 교회로 모여 똑같은 말씀을 듣고 한 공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교회라는 공동체를 이루어갑니다. 사단이 두려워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을 사단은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사단은 늘 공동체를 어떻게 하면 분열시킬 수 있을까? 이 계략을 짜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 년에 걸쳐 가나안 정복전쟁을 마치고 요단강 동편의 땅을 분배받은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는 이제 요단강 동편 땅으로 돌아갑니다. 이때 이스라엘 공동체가 깨어질 수 있는 큰 사건이 발생합니다.
요단강 동편을 할당받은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강 동편으로 가면서 요단강가에 제단을 쌓습니다. 그 제단 때문에 서편에 있던 아홉 지파 반과 동편에 있는 두 지파 반 사이에 전쟁이 날 뻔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가는지를 보면서 이 교회와 또 우리 삶에 일어난 문제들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혜안을 얻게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가나안 정복이 끝나고 땅 분배까지 마치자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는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는 요단강 동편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요단강 동편으로 돌아가면서 요단강가에 아주 큰 제단을 쌓습니다. 문제는 이걸 본 요단 서편에 있는 사람들이 이 제단을 쌓는 행동에 대해 오해를 했다는 것입니다. 요단 동편에 거주하는 두 지파 반이 쌓은 제단은 실로에 있는 제단과 똑같은 모형이었습니다. 이걸 본 요단 서편 사람들이 이제 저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새로운 신을 섬기기 위해 제단을 만들었구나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제단을 쌓은 것에 대해 하나님 믿는 신앙을 변절하겠다는 뜻으로 이해한 것입니다. 다른 하나님, 다른 신을 섬기겠다, 이런 뜻으로 이해했던 것이죠. 그런데 실상은 정반대였습니다. 요단 동편에 거하게 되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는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한 결단의 표시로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요단 강가에 제단을 만든 이유는 후에 요단 서편에 있는 형제들로부터 하나님은 우리들의 하나님이니 너희는 하나님 섬기지 말아라, 이렇게 할까봐 걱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거리가 떨어진 요단 동편 사람들과 관계가 소원해질 것이고, 더군다나 요단강이라는 이 지형적인 관계가 있어 관계가 멀어질 것이라는 그런 염려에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길 것이고, 또한 요단 서편에 있는 사람들과 동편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한 공동체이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제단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실로에 있는 제단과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었던 것이죠. 그런데 요단 서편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혀 다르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사단의 전략 중에 하나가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 의심을 하고 보면 상대방의 말과 행동이 하나하나가 어쩌면 내가 그 의심하고 있는 대로 딱 맞아떨어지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부정적으로 보는 습관을 끊는 것입니다. 가급적이면 의심하지 않고 긍정적으로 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는 칠 년 동안 가나안 정복전쟁에서 앞장서서 싸웠던 사람들입니다. 이걸 잘 알고 있는 요단 서편 사람들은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제단을 쌓은 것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긍정적으로 보지를 못하고 나쁜 의도를 갖고 제단을 쌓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그들과 전쟁을 하려고 준비합니다. 이때 여호수아가 비느하스를 책임자로 세워 이 열 지파의 지도자를 데리고 요단 동편으로 가게 하여 진상을 파악하도록 합니다. 역시 여호수아는 성숙한 사람입니다. 요단 서편에 있는 백성들의 부정적인 말을 듣고도 그들의 말에 동조하지 않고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믿을 만한 사람들을 보내는 것입니다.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죠. 부정적인 말을 듣고 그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비느하스를 책임자로 한 진상조사단이 요단 동편으로 가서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지파의 지도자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들로부터 자초지종을 듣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이 이 제단을 쌓은 것과 관련하여 해명하는 내용입니다. 요단 동편에 있는 사람들이 해명하는 내용을 잘 보시길 바랍니다. 그들은 자신들에 대한 오해에 대해 감정적으로 격분하거나 흥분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우리를 오해할 수가 있어? 이러면서 흥분하지 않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요단 동편 사람들은 자신들이 받는 오해에 대해서 하나님이 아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오해를 받는 입장에 서 있을 때는 이렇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시지. 하나님이 아시면 되지. 이 믿음 갖고 하나님 붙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요단 동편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시면 되지. 그 믿음을 갖고 있으면서 동시에 이스라엘도 장차 알게 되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 장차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장차라는 말은 시간적인 간격을 말하죠. 오해를 받아본 사람은 이 심정을 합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아시지. 하나님이 아시지. 이렇게 기도하면서 마음을 달래곤 하지만 그러나 마음이 아픈 건 아픈 겁니다. 그때 할 수 있는 거라곤 언젠간 진실을 알 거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상대방에게 진실을 알게 하도록 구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오해를 받는 입장에 서 있을 때는 하나님은 아신다 라는 것과 언젠가는 저들도 진실을 알게 될 거야. 이걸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내가 누군가에 대한 대해서 오해가 생겼을 때는 곧바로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은 그럴 사람이 아닌데 왜 그랬을까 하면서 그 사람의 입장에 서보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그 사람의 행동과 말을 보면 그게 정말 사실인지 아니면 내가 괜한 오해를 했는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견딜 수가 없거든 상대방에게 가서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왜 그렇게 말하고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비느하스가 책임자가 되어 요단 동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서 왜 요단 강가에 제단을 쌓았는지를 물어봅니다. 근데 그리고는 이제 이 요단 동편 사람들의 의도를 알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의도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 요단 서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동편 사람들 향해 너희와 우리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라고 말할 때에 저 제단을 증표로 보여주면서 우리도 너희처럼 하나님 섬기는 백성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후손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계승시키기 위해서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요단 서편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한 형제임을, 그리고 하나님 한 분만을 자손, 자손 대대로 섬기기 위해서 제단을 쌓았는데 어처구니없게도 요단 서편에 있는 사람들은 정반대로 해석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그럴 수 있습니다. 정반대로 해석할 수 있는 그 어떤 어리석음들이 또 미숙함들이 우리들에게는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새로운 분이 교회에 와도 등록하라는 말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나한테 등록하라는 말을 안 하는 걸 보니 나 같은 사람은 좀 필요 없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섭섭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성도가 등록하는 걸 싫어하는 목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등록하라는 말을 하지 않는 것은 오랜 세월 동안 다니면서 정말 이 교회가 내가 다니는 섬길 교회인가 충분히 생각하고 기도하고 결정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등록하라는 말도 하지 않지만 또 다른 교회에 가는 것에 대해서도 별로 어려워하지도 않습니다. 기도하고 결정하신 거겠지. 그 생각하고 성도님의 결정에 존중해 줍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봉사도 잘 안 하고 헌금도 적게 하니까 나 같은 사람을 가는 거에 대해서 붙잡지도 않는구나. 또 이렇게 생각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마음이 참 아픕니다. 성도가 교회를 옮기고자 할 때는 얼마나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내린 결정이겠습니까? 목사는 그 성도가 한 기도와 고민을 충분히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와 고민에 대해 축복하면서 잘하셨다, 이렇게 격려해 주는 게 목사가 해야 될 일 아닐까요? 그래서 목사의 축복을 받고 새로 간 교회에서 헌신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섬기겠다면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므낫세 지파, 아, 아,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의 해명을 들은 비느하스는 모든 오해가 풀리면서 오히려 요단 동편에 있는 두 지파 반의 성숙함에 대해 그들을 칭찬합니다. 삼십 절 하반절에 나오는 좋게 여긴지라 라고 나와 있는데 이 좋게 여긴지라는 히브리어는 야타브라는 단어입니다. 야타브라는 단어는 사역동사인데 기쁘게 하다, 행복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원문에 충실하게 번역하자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의 말이 비느하스를 행복하게 했다, 비느하스를 기쁘게 했다, 이런 뜻입니다. 오해받음이라는 마음 아픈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아시면 됐지, 머지않아 그 사람도 내 진심을 알게 될 거야, 이런 자세로 살아간 사람을 보면서 결국에는 모두가 행복해지게 된다, 행복해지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아시면 됐지, 머지않아 그 사람도 나의 진심을 알게 될 거야. 이 믿음으로 온유하게 대하는 사람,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비느하스가 요단 동편 사람들의 말을 듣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죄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비느하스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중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해받음이라는 억울한 상황 앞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신원해 주실 거라는 믿음을 갖고 온유함으로 서 있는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고백을 이 들어야 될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더 나아가 비느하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도다. 요단 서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동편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전쟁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기에 비느하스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오해는 전쟁까지 불러올 수 있는 아주 무서운 것입니다. 그러나 오해 앞에서 성숙한 자세로 온유함을 갖게 될 때 나를 구원해 갈 뿐만 아니라 상대방까지 구원하게 됩니다. 비느하스가 요단 서편으로 돌아가 자초지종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요단 서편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시는 요단 동편과 싸우자는 말을 하는 사람이 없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해는 종종 더 친밀한 관계를 맺어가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오해받음이 신뢰를 쌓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거야. 하나님이 언젠가는 진실을 알게 하실 거야. 이 믿음을 갖고 끝까지 온유함을 간직할 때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사단은 공동체를 와해시키기 위해 성도들을 분열하도록 불신과 의심의 씨앗을 뿌립니다. 사단이 늘 이런 공격을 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부정적인 생각들, 그 의심이 들 때마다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바르게 볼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또한 이미 오해가 시작되었거나 내가 오해를 받고 있다면 하나님은 아시지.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진실을 알게 하실 거야 라는 믿음을 갖고 온유함으로 인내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나도 살게 되고 상대방도 살게 되는 은총이 주어집니다. 자, 이것이 사단의 계략을 무찌르는 방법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의심을 가지면 결국엔 사단이 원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해받음 앞에서 분노하고 감정적으로 대처하게 되면 이 사단의 계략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사단이 원하는 일이 이런 일들입니다. 성도들이 자꾸 오해하고 격분하고 흥분해하고 관계가 깨어지게 하고 공동체가 깨어지게 하는 것, 이게 사단의 계략 아닙니까?
하나님의 꿈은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의심과 부정적인 생각은 공동체를 와해시킵니다. 오해는 온전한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오해는 사단의 계략대로 공동체를 와해시키는 흉기가 되기도 하고, 반대로 공동체를 온전하게 하고 성숙하게 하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오해가 풀리고 오해가 신뢰의 기회가 되게 함으로 사단의 계략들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이런 복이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 연약합니다. 다른 사람의 행동과 말을 긍정의 눈으로 보기보다는 부정의 눈으로, 의심의 눈으로 보기를 좋아하는 아주 미련한 인생들입니다. 사단의 궤계에 휘말려 살아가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 아시면 되지, 그 믿음 갖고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매듭을 풀어가실 거라는 믿음을 갖고 오해 앞에서 온유함을 갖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